천사백오십삼 년은 유명한 역사입니다. 우리 한국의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 계유년에 계유정난은 수양대군이 조카 단종을 몰아내고 어, 세조가 됐던 어, 그때라면은 어, 서양에서 천사백오십삼 년은 동로마가 멸망, 그러니까 천년 왕국 어, 로마가 멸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는 이제 이때 멸망한 로마는, 서로마는 이미 그 어, 사백칠십육 년에 망했고, 어, 천사백오십삼 년에 이제 동로마는 오스만 튀르크 대제국한테 이제 멸망한 거죠. 그러니까 오스만 튀르크 대제국이 콘스탄티노폴리스, 그러니까 동로마의 수도를 이제 함락을 했고, 그 수도를 이제 이름을 바꿨죠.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이스탄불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스탄불이라고 이제 오늘날은 이제 튀르키예 땅이 됐죠. 예, 그래서 어, 동로마가 그때 멸망했는데, 에, 또 한 가지 이제 그때 어간에